자, 역대 신고가를 갈아치우고 엄청난 급등이 예고된 종목이 있습니다. 최근 이 적외선 센서로 주목을 받으면서 방산부터 자율주행, 전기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첨단 산업 분야에서 새로운 대장을 노리는 종목입니다. 로봇 분야에 있어서도 시장이 성장할수록 액추에이터 모터보다 이 센서 부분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시청자분들은 1분 1초의 스킵 없이 영상을 초집중하셔서 이 종목 꼭 수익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 더블권 수익이 가능한 급등 임박 종목 바로 출발합니다. 자, 본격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는 최 교수의 오늘의 one pick은 i3 시스템입니다. 자, 시청자분들은 딱 2초만 시간을 내셔서 좋아요 엄지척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어닝 서프라이즈와 함께 방산 관련주들 실적으로 주가가 동반 상승을 했죠. 자, 우리 i3 시스템은요, 이 주력 제품인 군수용 적외선 영상 센서가 최근 방산주 랠리에 수혜를 입을 것으로 전망이 됐습니다. 자, i3 시스템의 기술 영역을 살펴보시면 사람의 눈으로 인식이 불가능한 엑스레이 대역에서부터 이 적외선 대역까지 다양한 전자기파 에너지 정보를 가시 정보로 전환해주는 영상 센서와 관련 제품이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방산 부분의 각종 유도 무기를 비롯해 이 K1 전차를 위한 포수 조준경과 이 K2 전차의 적외선 영상 센서 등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전의 드론의 중요성이 보다 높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갈수록 이 병력 자원이 줄어드는 상황도 한몫을 합니다. 그만큼 이 개인 전투력 증강이 더욱 중요해졌고 각종 총기류에 순차적으로 적외선 영상 센서 등이 장착이 될 텐데요. 자, 이 부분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적외선 영상 센서 기술을 보유한 업체가 몇 되지가 않습니다. 자, 이 부분이 동남아, 중동, 유럽 등까지 이 독점을 할 수 있는 해외 매출처가 늘어나면서 이익 성장이 더욱더 기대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보다 더욱더 주목이 되는 이유는 우주광학 카메라에 수혜가 일어난다라는 점입니다. 바로 우주위성 분야에서도 앞선 기술이 두각을 나타내는데요. 지난해 9월 말 기준 수주 잔고가 무려 728억으로 그중 우주위성 분야는 전체 10.2%에 이르면서 차세대 군 정찰위성을 위한 우주 인증급 중적외선 MWIR TDI 기술 개발을 수주를 했습니다. 자, 이 i3 시스템의 핵심 기술을 말씀드리면 이 비냉각형 적외선 센서와 열화상 카메라 기술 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해외 수출 증가로 이익 개선이 기대가 되고 글로벌 시장에서의 영향력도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휴머노이드 시장의 최고 블루오션은 감각 센서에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을 대신하기 위해서 또한 좀 더 고도의 작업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i3 시스템이 개발한 이 TSQ1 이 열화상 센서와 카메라 기술로 드론 및 로봇 등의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의 활용 가능성이 나왔고, 최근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한 이 자율주행 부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의 새로운 자동차 안전 표준을 보시면 이 보행자의 안전 확보와 강화된 규제를 위해 적외선 영상 센서를 활용한 보행자 인지 및 주야간 긴급 제동 기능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것이죠. i3 시스템은 이미 이 비냉각형 적외선 영상 센서와 이 연계가 된 자동차용 긴급 제동장치 관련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레퍼런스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 대규모 증설 투자가 완료가 되면 향후 방산과 자율주행, 전기차 등 이 다양한 첨단 산업 분야에서 선제적 대응으로 엄청난 매출과 고부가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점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고요. 자, 지금부터 이 회사에 대한 정보보다 더욱더 중요한 이 매매 타이밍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은 좀 더 집중해서 이 모든 것을 수익으로 다 가져가셔야 합니다. 만약 혼자서 매매를 하시는데 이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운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이 생업에 바쁘시고 이 머리 복잡하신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신중한 매매가 오히려 타이밍을 그르칠 때도 있는데요. 이 부분 상위 1%의 트레이더와 이 실시간 대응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최 교수의 무료 소통방이 있으니까요. 무조건 이 참여를 해주시면 이 리스크도 줄어들고 이 수익률이 올라갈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이 최교수 무료 소통방이 이것만 해드리는 게 아니죠. 자, 최교수 무료 소통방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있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뭐까지 해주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 무료로 말이죠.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2월 13일 오늘 날짜 이렇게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는 점, 어떠한 포토샵이나 수정을 일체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 1분 1초 스킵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시면 매일 아침 급등 종목들을 충분히 매수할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오전 8시 36분에 한화 시스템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갑자기 알람 사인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한화그룹주 방산과 이 조선의 양날개를 달고 무더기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이 최 교수의 100% 무료 급등주방 입장해 주셨던 분들은 오늘 아침 이 매매에 참여하시고 하트와 엄지척까지 날려주셨는데요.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그러면 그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자, 아침 시가 0.91%로 출발을 해서 고점이 14.33%, 편안하게 10%대 이상의 수익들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더욱 좋은 것은 시가 매수에 동참하시고 10% 수익이 단 30분 만에 나왔다라는 것이죠. 머리 시끄럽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볼 필요 없이 30분 만에 수익 얻으시고 볼일 보러 나가셔도 된다란 얘기입니다. 자, 이 100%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오전 8시 48분에 보내드렸던 제닉스가 되겠는데요. 자, 얼마 전 엔비디아의 기술진들이 삼성 공장에 다시 방문을 해서 HBM을 직접 챙겼습니다. 자, 우리 제닉스는요, 이 삼성전자 HBM 라인에 과점적인 점유율로 이 스토커 장비를 공급하고 있죠. 자, 오늘 아침 제닉스 매수 알람 사인 받고 시가 매수 동참하셨던 분들은 마이너스 1.65% 출발해 고점이 26.75%로 25%가 넘는 초고수익을 단숨에 얻으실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공유해드린 종목은 오전 8시 51분에 보내드렸던 대동기어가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중동전쟁까지 폭넓은 대화를 나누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까지 한 발짝 더 다가섰습니다. 드디어 이 1200조 재건 시장이 열리게 되는 건가요? 저 오늘 대동기어 시가 매수 참여하셨던 분들은 5.67% 다소 높은 가격으로 출발을 했지만 이 강력한 매수세가 붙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고점이 상한가 근접한 29.8%, 결국 25%가 넘는 고수익을 편안하게 얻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최고 적중률을 자랑하는 100% 무료 급등주방 매일 아침 장전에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자, 저희 현담투자연구소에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당장 지난 주말 2100분이 넘게 봐주셨던 이 최교수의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완결판이 있습니다. 당시 올려드렸던 종목이 대동기어, TYM, SY스틸텍, SG, 전진건설 로봇과 현대에버다임까지 꼭 챙겨보셔야 되는 모든 종목들 완벽하게 공개해드렸고, 이제는 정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서둘러야 한다고 말씀도 드렸죠. 자, 문제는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도 타이밍 놓치신 분들이 계시고, 심지어 알고리즘 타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맨날 오른 다음에만 영상을 올리는 줄 아십니다. 결국 저희 채널 이 구독자분들과 비구독자분들의 수익률이 차이가 나고, 이 영상만 보시는 분들과 이 최교수 무료 소통방에 미리미리 입장하신 분들의 수익률이 또다시 차이가 나는 것이죠. 자, 어떻게든 이 수익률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만 엄선을 해서 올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이 매매만 잘 따라 하셨으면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충분히 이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혼자서 잘 하시는 분들은 경쟁률 치열하게 이 100% 무료 급등주방 굳이 들어오실 필요 없습니다. 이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구독만 해주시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는데요. 자, 하지만 아직까지 이 손실 구간에 계시거나 이 정말로 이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100% 무료 급등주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수익들 좀 제발 챙겨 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한데요. 딱 5초면 충분합니다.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현재 보이시는 이 화살표 영상 하단에 요렇게요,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고정 댓글란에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서 조금이라도 빨리 입장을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쓰리시스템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과 목표가까지 공개해드리니까요. 영상을 집중해서 모두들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작년 4월 고점이었던 5만원 라인이 계속해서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면서 올 1월 달에 두 번에 걸친 돌파 시도를 하고 단숨에 6만원 라인까지 돌파를 했는데요. 이전 거래량과 비교를 해봐도 두 배 가까운 거래량으로 매물을 완벽하게 소화를 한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는 방산 부분 실질 매출에 이 자율주행과 우주항공 분야의 기대값이 새로운 부스터가 돼서 주가 상승을 이끄는 모멘텀이 된 것이죠. 자, 굳이 회사 이름까지 밝히진 않겠습니다만 i3 시스템의 20분의 1 매출로 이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의 60% 정도의 시가총액을 차지하는 곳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성장형 산업에 몸을 담고 이 대규모 투자가 약속이 돼 있는 산업은 현재 PER로 주가를 계산했을 때 절대로 큰 몸통을 먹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조금만 주가가 상승해도 너무 비싸 보이면서 겨우 무릎 높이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주가가 더더욱 상승을 하게 됐을 때 overshooting이라고 폄하하게 되는 것입니다. i3 시스템은요, 현재도 1200억대의 준수한 매출과 11%대 영업이익률을 자랑하는 실적주이기도 하면서요, 2021년 14억에서 올해 예상 영업이익 140억대에 10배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 사이 주가는 16,000원에서 63,000원으로 4배 정도의 상승만이 있었는데요. 단순 계산 시 보수적인 추산으로도 100% 더블이 가능하고 시장의 성장성을 계산했을 때는 200%, 300%의 성장도 이상하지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현재 아이쓰리시스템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은 어라운드 45,000원을 제시해드리고요. 우선적으로 1차 목표가 10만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가라는 것이 목표가까지 일자로 상승하는 것이 아니고 파동을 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해서는 좀 더 세심하게 타이밍 잡아 드릴 거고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매수 타이밍이 조금만 어그러져도 이 상당한 이 타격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 이 최교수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상위 1% 트레이더와 실시간 대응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아직까지 이 손실 구간에 계신 분들이라면 이 100% 무료 급등주 무조건 강추를 드리는데요. 매일 꾸준하게 쌓이는 수익이 일주일만 따라해 보셔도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되고요. 이 수익 전환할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죠. 이 매일 아침 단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제일 먼저 이 초대형 호재주를 클릭하셔서 이 내용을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가총액이 이 1,000억이 안 되는 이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는데도 공개적인 자리에서 오픈해 드릴 수가 없는데요. 자, 짧게 보면 2, 3일, 길어야 일주일 안에 최소 60%를 목표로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선점하셔서 큰 수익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들로 어떻게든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 수익을 내셔야 저희 채널 계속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때문에 저희 채널도 함께 클 수가 있고요. 저도 좀 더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 이 모든 것이 공짜 아닌 공짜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신용정보 누출 사고 같은 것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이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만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모든 혜택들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